카메라 렌즈가 잘 안 보이네요. 지금 시각은 11시 1분이고요. 오늘은 10월 15일 일요일이에요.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 이제 또 저기 자리에 앉으라고 하겠지만 형님 몰래 빗자루질을 한번 쓸어볼까요? 아니에요. 저기 CCTV로 나를 또 감시할 거예요. 그거 쓸지 마! 쓸지 마! 낙엽을 쓸지 마! 그러다가 저 유수분리조 쪽에 낙엽이 자꾸 맥혀가지고 막혀버리면 형님이 할까요? 아니요. 안 할 거예요. 안 하시더라고요. 뭐 도영이가 어디론가 가버리면 모를까? 안 할 거예요. 하시질 않더라고요. 뭐 아예 할 사람이 없으면 그때서야 하시겠죠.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뭔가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준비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 여기뿐만 아니라 저기 다른 곳도 마찬가지 그러한 것도 있어요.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준비해 놓자. 근데 그렇지 못한 것도 있죠. 일이 터진 다음에서야 부랴부랴 하는 사람들 알 수가 없어요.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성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 지금 온도는 몇 도일까요? 15도네요. 15도. 아까까지는 11도였나? 아침에 11도였네요. 난 또 다시 저 자리에 앉아서 의자 보이시죠? 난 저기 앉아서 또 손님을 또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손님 없을 때는 모르겠어요. 저 형님하고 함께 일을 하면서 그러한 게 있더라고요.